연산동에서 빠지고 서면에서 빠지고 그 부분이 이제 일 호선은 곡선역마다 다 빠진다 보면 돼요. 또 이 호선도 그래요. 곡선역이 넓은 데 빠져요.
선생님, 여기에 그 안내 표지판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죠?
그렇지요. 그래, 저 이제 장애인들 요 발판, 요 표지판에 딱 붙여놨고 전화번호하고 붙여놔면은 영, 역무원실에 전화를 해가지고 내려오라 하든지, 그러면 고정 인원은 배치를 하든지 내가 요구를 하는 그겁니다. 그래 아주 그런 것도 아무 표시도 없습니다. 한 사람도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습니다. 발판이 있다고. 그래서 또 지나가는 사람들이 안전을 타기 위해서 좀 하루라도 빨리 정보를 알아야 되니까, 그래서 안전 표지판을 저 부착을 하라는 겁니다. 아, 여보세요. 아, 제가 지금 장애인인데요. 지금 저 남포동 방면에 탈라고 하는데요. 저 발판 좀 놔주세요. 그래, 우리가 일일이 이렇게 저 전화를 해야 되고, 인원을 투입해서 우리도 전화 안 하고 좀 장애인들 편리하게 탈 수 있도록 저, 저도 요구를 합니다.
선생님,
타고 내릴 때 이제 미리 전화를 해주고 몇 호선 요거 이 편성 번호로 이야기를 해주면은 자기들이 시간에 도, 도착하는 시간에 안다네요. 그러면은 자기들이 나온대요.
내부에 보면 그런 설명이 없잖아요. 선생님은 알고 계시지만 다른 분들이 타, 탔을 때 그런 설명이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.
예, 예, 예. 예. 예, 예, 예.
내부 쪽에.
예, 예.
그 위치가 어디쯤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좋을까요?
아, 그거는 우리가 요, 요, 요쪽 장애인 요 타는 데 하고, 저, 또 내리고 타는 데 방면 쪽으로, 예. 벽면하고 또 엘리베이터, 엘리베이터 내에서도 표시하고, 저, 지금 금방 한 군데 해가지고 눈에 안 띕니다. 여러 군데로 갖다 좀 장애인들 엘리베이터 항상 타잖아요. 그래, 우리가 엘리베이터 안 타면은 이제 거기서 타, 타면은 제일 눈에 잘 찍히고요. 이제 승강기 문에 앞에, 거꾸로 다 앞에, 또 장애인 저 타는데 입구에 그런데 등기 이제 또 요 차량 요 여기다 표시를 해주시면 감사해요.
저 역전에, 아, 역무원의 실에 창고에 보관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이거를 갖다가 이거 찾아달라고 저 교통공단에 직접 전화로 몇 군데를 내가 한 다섯 군데 거쳐가지고 이 차장입니다. 이십 뭐 있다, 없으면 없다 이런 게 확실히 이야기를 해라 했는데, 그래 이 새끼다 그래 한번 서면역에 한번 가보세요 하니까 내가 이거로 역무원실에 가가지고 이 사진을 저 카메라가 찍어 확인을 했습니다. 그래 내가 연산동 역에 가가지고 싸웠어요. 그래 이 저 역무원들이 자기 내가 저 사진 찍었다고 고발했는데요, 경찰에. 그래 경찰 내가 직접 불렀어요. 그 한창 경찰 부리고 싸우고 난리도 했어요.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그래 저한테 협박을 하는 거라. 우리가 안 와서 못 놔줬다. 지하철에서 장애인들을 안 찾아와서 못 놔줬다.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라.
선생님, 그럼 이 발판이 최근에 만들어진 게 아니고 예전부터 있었네요.
예, 있었던 거를 찾았습니다, 내가요. 그래 안 해주는 게라 몇 년을 만들어낸 거라 예전에요. 그런데 우리 장애인들은 한 명도 아는 사람 없어요. 서면역도 내가 있는 거로요. 제가 그래 서면역에 보면 먼지가 찌가지고 창고에 저를 보세요. 발판이 이, 이 보죠. 고리도 떨어져가지고 먼, 예, 먼지 있는 게 이대로 창고 보관되어 있는 거라.
이게, 이게, 이게 서면역이에요.
이래 안 해준 거라요.